경기도 양주시는 공장이 많아 만여 명의 외국인이 거주하는데 이곳을 섬기는 선교사 내외가 있다. 오늘도 교회 안이 분주한데
요새 일이 없어가지고 어제 오후부터 일 없는 친구들 많더라고요. 아까 오다가도 아전도 만나고.
음, 따로 가져갈 필요 없을 것 같고 밴드하고 그다음에 마스크.
그리고 예, 밴드도 좋아하더라고. 그,
전도 나가기 위해서 전도 물품을 몇 가지 이렇게 챙겨서 나가려고 합니다. 예, 마스크도 가져가고요. 예, 밴드하고 예, 또 물티슈 이렇게 전도 물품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음, 저 케이에프 마스크라 좋아요. 그래서 밴드.
선교사라는 이름으로 진희수 선교사 내외는 어떤 사역을 하고 있을까?
날씨가 더우니까.
아, 저희가 전도하려는 친구가요. 바로 여기 네팔, 여기 보이시죠? 예, 이 네팔 나라를 섬기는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서울에서 네팔에 상당히 멀리 거리가 있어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여기 서울 와, 서울에 와서 일을 하는데, 아, 이 친구들을 저희가 최대한 도와주고 섬기는 그런 사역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중국 대륙을 건너 사천여 킬로미터 떨어진 한국 땅에 일하러 온 네팔인들. 진희수 선교사 내외는 그들을 품고 복음 전파의 통로가 되고 있다. 오늘도 어김없이 네팔 친구들을 만나러 나섰는데
오늘 찬양, 내가 오늘 찬양 중심으로 하고, 그리고 이제 당신은 전도 물품 나눠주는 걸로, 예, 그렇게 합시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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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요.
목사님, 그 머리에 쓰신 건 뭐예요?
예, 이거는 이제 네팔 토피라고, 어, 네팔 전통 모자인데, 우리가 이제 전도할 때 우리 여기 여러 나라 외국인들이 있기 때문에 네팔 사람들을 쉽게 이렇게 알아보기 위해서, 집중하기 위해서, 예, 이렇게 쓰고 나왔어요.
사람들 좋아하나요, 쓰면?
그럼요.
아주 좋아요.
힐끔힐끔 쳐다보고 같이 와서 찬양 부르고 막 말하고 좋아해요, 굉장히.
어, 저기 네팔. 나마스테.
어, 나마스테.
안녕하세요.
그렇게 네팔 전통 모자를 쓰고 도착한 곳은 이 지역 외국인들의 모임 장소인 대형마트 앞이다.
아, 오늘 찬양
오늘 몇 시까지 일했어요?
오늘?
네.
오늘 두 시간만.
일, 어, 일 없어요?
아니, 토요일 날 일 없어고 일요일부터 있어요.
아, 토요일은 쉬고, 맞아. 저기 주일날.
오늘
요즘 마, 마스크는 어디서 구입해요?
이거
네. 약국에서?
약국 천오백?
얼마예요? 천오백 원? 아니, 우리 어디 아는 데서 마스크 좀, 케이에프 마스크야. 약국에서 파는 거. 저번에 내가 줬나?
감사합니다.
네. 그거는 조금 이게 미끌미끌해가지고 되게 덥더라고. 그래요.
주일 열한 시. 예.
진짜, 진짜 올 수 있는 거죠?
아이토바라 아운호스.
나마스테.
늘상 해온 노방전도지만 요즘은 외국인 근로자들이 모두 마스크를 쓰고 있어 출신 국가 구분이 어려운데
네팔이세요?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미얀마? 빙글라마?
밍글라바.
이렇게 출신 국가를 파악하다 네팔인이 아닌 이들을 만나면 그 나라를 섬기는 교회를 연결해주곤 한다.
어. 아, 원래 다녀요?
네.
크리스찬이에요?
조금
조금. 어, 그러면 여기 캄보디아 교회가 있어요, 이쪽에?
없어요.
없어요? 그럼 못 가는 거예요?
네.
아, 진짜? 다른 나라 어, 이렇게 외국인들도 만나면은 이제 인사하고, 저희는 네팔이지만 주변에 외국인 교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아까처럼 이렇게 뭐 캄보디아 교회 다녔다 그러면은 캄보디아 교회 저희가 이렇게 연결을 해줘요. 서로 서로 소개도 해주고. 그래서 가- 근데 마침 다닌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또 태국인들이 되게 많은데 지금 이 지역에 태국인 교회가 없어가지고 계속 기도하고 있어요. 지금 누가 좀 태국인 교회가 좀 세워졌으면 좋겠어요. 오, 첩이
특히 네팔 근로자들을 자주 만나다 보니 성도건 성도가 아니건 이들의 세세한 부분까지 다 파악하고 있는데,
어, 눈, 첩이 눈은 어때?
는 조금 더 어,
조금 아직도 빨개?
어, 아니 저번 주 이렇게 좋아졌다가
가겠어요.
언제 다쳤어? 우리 몰랐지 왜?
이거 접어지는 거 괜찮아?
육 개월 육 개월 됐어요.
육 개월.
이렇게 접어지고.
예, 예.
아, 아, 저번에 다쳤다고.
괜찮아. 음.
아, 그러면은
그런데 한 청년에게 문제가 생긴 것을 알게 된 이정미 선교사, 급히 도움을 요청하는데,
이쪽에서 비자 있는 친구라고요? 비자 얼마나 남았어요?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선교사님. 예, 예. 아, 뭐 좀 여쭤보려고요. 혹시 저희가 지금 전도하다가 우리 양주에 있는 이제 네팔, 네팔 친구들인데 네 명이 이제 회사를 그만뒀대요. 근데 저희는 지금 방에 네 명을 받을 수가 없어가지고 혹시 그쪽 쉼터에 네 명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예.
그러나 쉽지 않다.
아, 쉘터 내일까지만 하세요? 아. 아, 그러시구나. 아우, 요즘에 이제 여기 코로나 때문에 경기가 안 좋아서 이쪽 경기 북부 특히 이쪽에 조금 소규모 그런 어, 제조업 공장들이 많은데 지금 일 그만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쉘터 문의하는 친구들도 많고, 그래서 만약에 저희 쉘터에 방이 없으면은 이제 저희가 아는 선교사님들한테 연락해서 그쪽에 가서 이제 지낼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지금 네 명을 받을 수 있는 방이 없어가지고, 아유, 내일 당장, 아, 내일 당장. 제가 이제 아는 선교사님들한테 한번 연락해서 방 있는지 이제 물어볼게요.
그렇게 네팔 친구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오늘도 마트 앞에 한동안 머무는 진희수 선교사 내외다. 느지막이 소명을 깨닫고 네팔 선교를 준비하던 진희수 선교사. 현지 상황 파악을 위해 네팔 방문 중 이천십칠 년 오월 버스 추락 사고를 당했는데, 사고 이후 하나님이 주시는 국내 네팔 이주민들에 대한 마음을 확인하고 같은 해 십일월 양주 네팔 교회를 세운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으로 양주를 중심으로 네팔인들을 섬기는 진희수 선교사 내외.
처비가 눈이 거의 나은 것 같은데 지금 다시 또
노방전도 후 공장에 다니는 처비 성도의 기숙사 심방을 왔다.
첩이!
네, 어서 오세요.
처비야.
<laughs>
<laughs>
첩이 어떻게 지냈어?
아, 그래, 심심해요.
<laughs> 심심하잖아.
네.
아니, 그 자꾸 놀러 오는데 왜 안 와?
아니요.
한국 생활 삼 년, 조립식 판날의 기숙사에서 간단한 생필품만으로 지내는 처비는 힌두교인이었다. 약 이 년 반 전 양주 네팔교회 성도가 됐는데
닥터가 알러 때문에 이렇게 음료수 준비한 거야?
아니, 콜라 좋아하잖아요.
쉽지 않은 상황에서도 어느새 사역자를 대접하는 마음까지 갖게 된 처비.
서른, 서른여섯이라고 그랬잖아 너.
외로운 타지 생활에서 든든한 힘이 되어주고 따뜻한 가족이 되어주는 진희수 선교사 내외를 통해 하나님 사랑을 알아가고 있다.
서른여섯인데 왜 나이를 여섯 살을 더 먹게 그래요? 아니, 왜 그래요? 왜, 왜 삼십 대 중반을 만들고 그래요? 왜 멀쩡한 사람을.
안녕하세요. 제, 제 이름 저비구름입니다. 저는 네팔 사람입니다. 네팔에서 온 삼 년 됐어요. 여기 <laughs> 일하고 우리 가족 공장에 일하고 있어요. <laughs> 지금 가족도 많이 보고 싶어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아, 네팔 갈 수 없어요.
이잖아.
이렇게 고향 땅에 남겨둔 가족을 위해 이 먼 곳까지 일하러 온 처비는 최근 눈에 질환이 생기는 등
혹시
많이, 더 많이 갖고 싶은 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어. 보통 이제 회사 안에 있는 그 기숙사에서 지내는데 저희가 이제 심방을 많이 가봤는데 그래도 어, 괜찮은 편에 속해요, 기숙사가. 이제 저희가 본 기준에서는. 그런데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 사는 기준에서는 사실 지금 이게 어, 조립식? 조립식이죠, 목사님.
조립식.
어, 조립식이기 때문에 여름에 너무 뜨겁고 겨울에는 너무 추워요. 그래서 어, 좀 안타깝죠. 이게 좀 조금 더 개선되면 좋겠지만 또 뭐 회사 사정도 있기 때문에, 예, 그냥 저희도 어, 마음은 있지만은 뭐 어떻게 그냥 저희가 할 수 있는 그냥 최선, 그냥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거 그냥 사랑해주고 <laughs> 어, 관심 가져주고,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정말 그냥 가족처럼 지내고 싶어요. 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어, 힘들고 어려운 고달픈 이 타지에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처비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도와주시옵소서.
처비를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이 기도밖에 없음을 알기에 가족들의 생계를 위해 이 땅에 온 처비가 이곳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 가족의 영혼을 구원할 복음을 안고 돌아가길 진희수 선교사 내외는 간절히 기도한다.
아버지 하나님 깨끗이 치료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그렇게 하루 종일 네팔 영혼들을 품은 사역을 마치고 돌아온 진희수 선교사. 상가 건물 이 층에 있는 예배당을 지나 삼 층으로 올라가는데 이곳은 어디일까?
꼬물 따라, 오, 할렐루야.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반가워. 잘 지냈어? 뭐 먹고 사니 얘들아? 응?
오자마자 냉장고부터 확인하는 진희수 선교사. 거할 곳 없는 네팔 근로자들을 위한 쉼터이기 때문이다.
음, 부족한 거 없어?
없어요, 목사님. 다 있으니까.
여기 이제 그 회사에서 요즘 많이 잘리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그래서 일이 없어서 어, 오는 친구들이 요즘 많습니다. 대기하고 있는 친구들도 많고요. 네, 그래서 그 친구들이 와서 이곳에서 이제 숙식을 해결, 해결하고 쉼을 얻는 곳이죠.
취업 준비나 이직 등 다양한 이유로 숙식 해결이 어려운 네팔 친구들을 위해 사역 초기부터 함께 해온 쉼터.
목사님 다 오지도 못해요.
많게는 네다섯 명까지 머물 수 있는데 자기 집처럼 편히 지내도록 하기에 이곳에서 생활하는 친구들은 진희수 선교사 내외를 가족처럼 여기고 있다.
와이프, 딸, 우리 딸이요.
어, 어이구 이쁘다.
딸. 제거요, 제거. 진짜요. 마음속에, 마음속에서 하는 말이에요. 사모님, 목사님, 우리는 다 목사님은 목사님처럼 아니에요. 우리 친구처럼, 친절처럼, 한 가족처럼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어, 목사님이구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도 안 하고요. 가족처럼이요. 형, 행수처럼 이렇게 생각해요.
형, 형수.
예. 목사님이지만 인사는 목사님처럼 하지만 마음에서는 행하고 행수처럼 느껴요.
좀 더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이 친구들이 여기 와서 편하게, 아, 이렇게 편하게 잘 이렇게 쉬었다 갈 수 있고, 또 여기를 또, 어, 정말 훌륭한 보금자리로, 어, 편한 그런 쉼터로 기억해주고 또 다시 찾아왔으면 좋겠, 좋겠어요.
오늘부터 <laughs> 형님으로 <laughs> 보시겠습니다. <laughs>
고마워 동생.
그렇게 오늘도 이 작은 쉼터 안에서 오갈 곳 없는 네팔 나그네들이 천국의 기쁨을 누리고 있다.
형 동생 시작해요, 오늘부터요.
이런 행복함 속에 새날을 맞은 양주 네팔 교회. 진희수 선교사가 일찌감치 외출 준비를 하는데 오늘은 사역이 아니라 개인적인 용무를 볼 예정인데 어딜 가는 걸까?
차가 너무 지금 어, 십칠 년 돼서 노-, 노후가 돼가지고요. 아, 지금 차 가끔 그 흰 연기도 나오고 또, 어, 돌소리도 나오기도 하고, 어, 그래서 또 차체 이 앞, 앞부분이 차체가 굉장히 마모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위험하다는 얘기를 들어서, 어, 긴급하게 이렇게 수리를 하러 이렇게, 어, 지금 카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도착한 곳은 지인이 운영하는 카센터.
안녕하세요. 네. 예. 차 좀 좀 수리하러, 수리하러 왔습니다. 한번 봐주십시오.
십칠 년 된 차량 상태는 생각보다 더 안 좋았다.
터졌어, 저쪽하고.
아, 아우.
저쪽도 그렇고.
아우, 이거 너무 낡아졌네요.
여기저기 찢어져 부식 상태가 심각한데
너무 심하네. 프레임이 지금 양쪽 다 터져가지고 이게 주저앉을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어요.
예. 예. 아,
그래서 빨리 이거 차를 교체를 하든가.
바꿔주는 게 그게 나, 낫죠.
그렇죠. 예.
어, 저도, 아유, 예.
이거 아마 지금 폐차 아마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차 상태는 좀 최악이에요. 지금 이 상태로 거의 주행한다는 게 신기할 정도예요.
사고가 나도 진짜 아무 이상 없어요.
지금 운행하다가 이게 주저앉을 수가 있어요, 지금.
지금까지 어떻게 운행했나 아찔할 정도. 곳곳이 부식돼 더 이상 운행이 힘든 상황이다.
너무 많이 녹슬었다. 뭐 지금까지 간간히 이렇게 타고 다녔는데 이게 어떻게 빨리 이게 어떤 긴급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저뿐만 아니라 저 혼자면 괜찮은데 이게 성도들을 이렇게 함께 이렇게 타고 다니니까 언제 이게 위험한 일이 발생할지 모르니까 그것이 항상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차량이 없으면 사역이 중단되기에 진희수 선교사는 이 모든 상황 속에서 그저 하나님의 도움만 구하고 있다. 그 시간 아내 이정미 선교사는 교회 근처에서 양손 가득 장을 보고 오는데
내일 이제 교회 점심 식사 준비하는데 우리 네팔 성도들이 야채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어, 내일은 좀 비빔밥을 해 먹으려고. <laughs> 너무 잘 먹어요. 너무 좋아해요. 라전! 어, 오늘 일 없어?
동네 곳곳에서 만나게 되는 네팔 친구들이다.
어디 가려고?
수영장 가려고 하는데 어디 있는지 몰라요.
아, 수영장 간다고?
예, 끝나는 거.
아, 내일 회사에서 일하는 거야?
예, 내일 일 있으니까 오늘 조금이라도 쉬어라고 시간 주는 거예요.
아, 아, 오늘, 에, 아, 아, 사장님이 수영복도 안 갖고 왔잖아.
예.
거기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거기 가면 수영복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수영복?
네.
아니, 안 줘. 돈 주고 사야 돼.
그래요?
수영복 얼마나 비싼데 몇만 원씩 하는데?
이렇게 사소한 생활 하나하나에도 관심을 갖고 도움을 줘야 하기에 이정미 선교사는 마주치는 외국인들에게서 눈을 떼지 못한다.
네팔 사람 같긴 한데. 어, 나를 쳐다보는 거 보니까 나를 아는 친구들 같은데.
그렇게 온 동네 외국인 친구들의 도우미를 자처하는 기나긴 마트 여정을 마쳤다. 그리고 시작된 주일 점심 식사 준비. 넉넉하지 않은 재정 속에 이십여 명의 네팔 성도들을 위해 혼자 식사 준비를 하는 이정미 선교사. 무엇보다 고향을 떠나 타지에서 생활하는 이들이 일주일에 한 끼라도 푸근한 집밥 같은 따뜻한 식탁을 받을 수 있길 소망하고 있다.
대부분 이제 제조업 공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특히 이렇게 여름철 같은 때는 체력 소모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고기 같은 거 네팔 사람들 닭고기나 뭐 이렇게 뭐 고기 같은 거 너무 좋아하는데 제가 뭐 매주 고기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뭐 불고기 한 번 아니면 이제 닭고기 요리 한 번 하고 나머지는 이제 뭐 이런 채소로 만든 이런 요리 같은 거 하는데 이게 좀, 예, 좀 안타깝죠. 좀 더 잘. 저는 그냥, 어, 저는 뭐 그런 마음이에요. 그냥 저는 그냥 엄마 마음이에요. 우리 자녀들 먹이는 것처럼 똑같아요. 그런 마음이에요.
주님, 인간의 눈으로는 조촐한 식탁이지만 네팔 성도들 마음에 하나님 사랑을 가득 채워주세요. 오늘도 마음으로 진수성찬을 준비하는 이정미 선교사다. 주일 아침, 차량 봉사를 나선 진희수 선교사. 차량 상태를 알고 운전이 조마조마하지만 어쩔 수 없는 현실이다.
우리 성도들이 어, 다 멀리서 오거든요. 예, 저기 뭐 서울에서도 오고 또 덕정 뭐 십 분, 이십 분, 어, 삼십 분까지 이렇게 차로 그렇게 시간이 다들 걸리기 때문에, 그리고 방향도 전부 틀리거든요. 그래서 어, 차가 없이는 운행이, 운행을 안 하면 이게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시간에 맞춰 도착했는데 막상 역에서 기다리는 이들은 진선교사의 자녀들뿐 네팔 성도들이 보이지 않는다.
사실 이제는 익숙한 상황이다.
문화 차이라고 그럴까요? 좀 뭐, 뭐 전화번호라든지 뭐든지 바뀌면 바로바로 이렇게 알려주지 않고, 아, 우리가 뭐 알아야 되겠죠. 네, 저희가 어, 알아서 해야 되는데 하여튼 아, 좀 그런 이렇게 좀 문화적인 그런 차이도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 이유로 좀 어려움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사역을 하는 데 있어서.
외국인 근로자들이 대부분 단기폰을 임대해 사용하다 보니 전화번호가 자주 바뀐다. 그럴 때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데 혹시 늦게라도 오는 성도들이 있을까 기다리던 진희수선교사. 예배 시간이 다 돼서야 출발한다. 그렇게 도착한 교회. 역에서 성도들을 만나지 못한 터라 교회에 먼저 와 있는 성도들이 오늘따라 더 반가운데 이전보다 네팔 친구들의 출석률이 저조해진 것은 사실이다. 코로나십구로 외국인 근로자들 역시 교회에 나오는 것을 많이 꺼려하는 현실이기 때문인데
지난주에 이렇게 또 서울 경기 쪽에 많이 코로나가 번져가지고 오늘 한 지난주 뭐 절반도 안 온 것 같아요.
그럼에도 예배는 멈추지 않는다.
당신을 떠빠일라이 사랑하십니다. 뿌렘 거르놓은처. 뽀르메솔레 떠빠일라이 뿌렘 거르놓은처. 네, 하나님이 당신
그리고 네팔어 찬양으로 예배가 시작된다. 낯선 타국에서 부르는 네팔어 찬양. 살아가는 현실이 아무리 척박하더라도 진희수선교사는 네팔 성도들이 이 찬양 속에서 천국의 기쁨을 누리길 소망한다.
यहोशूको पाठ भनेको यहोशूको कार्य सुरु हुने भनेको चाहिँ मोसेको मृत्युपछि सुरु हुने हो।
그리고 이어지는 설교 시간.
구약의 대표적인 선지자 바로 어, 엘리야와 모세인데, 모세는 구약의 가장 이 모세의 존재는 가히 절대적이었습니다.
अनि मोसेलाई चाहिँ चालिस
그렇죠.
정확한 메시지 전달을 위해 한국 생활을 오래 한 성도가 설교 말씀을 통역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 속에서
모세, 그런데 절대적인 이 이스라엘의
किन भन्दा पनि उसले चाहिँ परमेश्वर हामी साथमा हुनुहुन्छ भने हामी यहाँ पनि जान सक्छ भन्ने।
네팔 성도들은 복음 안에 새로운 도전을 얻는다.
아브라함은 백 세의 아들을 이삭을 주었습니다.
अनि अब्राहम
그렇게 예배를 마치고 모두가 기다리던 점심시간. 이정미 선교사가 어제 오후부터 정성 들여 준비한 오늘의 메뉴는 비빔밥. 이렇게 교회에서 식사하며 어느새 한국 음식에 익숙해진 성도들이다.
고추장도 먹어봤어요? 고추장? 고추장? 아, 어, 여기 아주 글로벌 입맛이야 보니까.
로손 많이 먹어.
많이 먹었어요.
이렇게 챙겨주는 진희수 선교사 내외를 성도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목사님 사모님은 좋다요. 어, 여기는 같이 어, 앉아서 어, 어, 좋아하는 말로 어, 이야기해서 어, 몸이 몸이 기분이 좋다요. 그래서 여기는 와요, 교회는.
우리 목사님 네팔 사람 많이 더 주 있어요. 옛날에도 많이 두 번, 세 번 네팔 갔다 왔어요. 네팔도 그래서 아 많이 좋아해요. <laughs> 너무 좋아요.
우리 목사님 마음이 좋은 분이세요. 목사님, 우리 네팔 사람들은 사랑해 주, 사랑해 주셨어요. 우리랑 함께 오래오래 있으면 좋겠습니다.
수다르사 사모시아 차이나?
그러하기에 고국으로 돌아가서도 계속 연락하고 있는데 오늘도 네팔에서 수더르선 성도가 영상통화를 했다.
잘 지내? 와.
이렇게 네팔에 돌아가서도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성도들을 통해 진희수 선교사 내외는 양주 네팔교회를 통한 사명을 다시금 확인한다.
어, 근데 어제 교회 갔다 왔대요, 친구랑.
우리 네팔 형제들이 이곳에 와서 편안하게 쉬고 또 이야기 나누고 그런 가운데서 예수님 만났으면 정말 정말 좋겠습니다.
정말 저희 교회가 우리 여기 지금 한국에 와 있는 우리 네팔인들의 그런 쉼터 같은, 가정 같은, 홈타운 같은, 예, 그런 교회가 되는 게 저의 아, 소망이고요. 정말 저기 저희 교회 오는 네팔인들이 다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양주 네팔 교회와 쉼터를 통해 하나님 사랑을 알게 되고 변화된 그들이 복음을 들고 네팔 땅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길 소망하는 그 외로운 사명자의 길. 그 길을 가는 진희수 선교사 내외의 그 기도와 필요를 하나님이 때맞춰 채우시고 앞서 인도하시길 함께 기도한다.